작년에 얼마 벌었는지 그냥.
시원하게?
야, 그러면 안 돼.
막 공연 같은 거 하면은 <clears throat> 관광버스를 팬분들이 대절해가지고.
대전에서. 맞아, 맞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 여섯 시 십 분 일박 이일 미리 방송 예고 영상이 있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대단하다. 어떻게 버스가 오십 대가 오지?
네, 일박 이일에서는 오늘 이찬원 씨가 얼마나 전국적으로 인기가 있나요? 이랬더니만 관광버스로 이렇게 여러 대 오고 찬스님들, 찬스님들 이렇게 찬스봉 흔드는 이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아,
게릴라 뭐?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 이찬원은 저녁 밥차권을 걸고 김종민과 게릴라 팬 사인의 대결도 펼치는데, 김종민 씨는 사십 대죠. 그래서, 어, 그, 어, 아무래도, 어, 연령상 조금 잽이 안 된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오늘 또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이 이외에도 많이 말씀드렸듯이 오늘 일박 이일은 유서 깊은 문화관광도시 경남 밀양 여섯 멤버가 미스터리를 찾아서 미션을 이시성을 가진 게스트 찾기 위해 추리력을 불가동하는 그런 부분들, 힌트를 얻기 위해 여러 부분 공작과 배신이 난무하는 이런 부분들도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서 결국은 이시성, 이찬원 가수가 되겠죠. 특히 또 오늘, 어, 이찬원 가수는 한 멤버를 언급을 하면서 저에게 러브콜을 보냈다고 들었다 라면서 이목을 집중시키는데, 나인우와 같이 지침해보고 싶다, 기상 미션도 해보고 싶다 라면서 평소 일박 이일에 애청자로서 가졌던 그런 호기심도 오늘 쏟아낸다고 하는데 여섯 시 십 분 기대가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